오늘 소개할 인물은 중국 사람들이 지금도 최고의 충신이라는 단어에 떠올리는 남자, 악비입니다. 악비는 원래 가난한 농가 출신이었어요. 태어날 때 집 지붕에 큰 새가 내려앉았고 그걸 보고 이름을 날다는 뜻의 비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근데 더 드라마틱한 건 출생 직후 황하가 범람해서 고향이 통째로 박살났고 아버지는 익사, 어머니와 함께 떠밀려 살아남으면서 진짜 말 그대로 재난 속에서 태어난 아이였죠. 악비는 어려서부터 무술, 활쏘기, 창수를 배웠는데 활을 삼백 척 밖까지 날리고 쇠뇌를 팔 석까지 당길 정도로 괴물 같은 힘을 가졌습니다. 무력만 센 게 아니라 손자병법, 역사서를 매일 읽는 전투 괴물 더하기 공부 좀 하는 사람 타입이었습니다. 그리고 스무 살 즈음 금나라가 송나라를 침공하자 의용병으로 입대합니다. 여기서부터 악비 전설이 시작돼요. 악비가 군대를 이끄는 방식은 딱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 싸우면 무조건 이긴다. 둘째, 백성한테 절대 민폐 안 끼친다. 그래서 그의 부대는 악가군이라고 불리며 백성들이 앞다투어 술과 고기를 가져와 대접했어요. 금나라 군사들조차 태산은 흔들려도 악비 군대는 못 흔든다, 이렇게 말할 정도. 악비는 네 차례 북벌을 단행하는데 그중 마지막 북벌은 거의 역사 바뀔 뻔한 순간이었습니다. 정주, 낙양까지 되찾고 개봉에서 단 사십 리 앞 떨어진 지점까지 진격해요. 금나라의 대장 올출은 도망칠 준비까지 합니다. 와, 송나라가 드디어 북송의 수도를 되찾나? 이런 분위기였죠. 그런데 악비의 진짜 적은 금나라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송나라 내부의 주화파, 그 중에서도 악명 높은 재상 진회였습니다. 진회와 고종 황제는 금나라와의 강화를 원했고 계속 싸워서 이기는 악비가 너무 부담스러웠어요. 그래서 황제는 악비를 무려 십이 번 소환합니다. 악비는 이대로 가면 개봉을 되찾을 수 있다, 이렇게 말했지만 결국 억지 소환 명령을 따릅니다. 그리고 돌아오자마자 바로 투옥. 결국 악비는 삼십구 세의 나이로 막수유, 아마 있을지도 모르지 않겠소? 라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사형을 당합니다. 유언은 단 한 문장. 내 마음은 하늘의 태양처럼 맑을 것이다. 영웅이 이유도 없이 죽자 백성들은 분노했고 진회는 중국 역사에서 가장 미움받는 간신이 되었어요. 후대 황제들은 악비를 왕으로 추존했고 항저우의 악왕묘에 그를 모셨습니다. 반대로 진회와 부인의 동상은 지금도 악비묘 앞에 무릎 꿇린 채 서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두 동상에게 침을 뱉고 오물을 던지며 분노를 표현하죠. 악비는 결국 북벌의 꿈을 이루지 못한 영웅이었지만 지금도 중국 사람들에게 하늘 아래에서 가장 억울한 충신으로 기억됩니다.